2, 30년 전에는 종말론에 대해서 제가 확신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재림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전 세계적으로 이상기온으로 아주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종말이니 말세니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극단적인 종말론주의자들을 보면 한술 더 떠서 두려움과 공포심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걱정할 거 없습니다. 이 세상이 더 아름답게 존재될지, 종말론주의자들이 얘기하는 아주 지구가 박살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분명한 것은 에덴 동산에 아담 하와를 세워서 하나님 역사를 펼치게 아담이 하와가 타락했다고 부쉈습니까? 출입만 못하게 만들었죠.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아무도 이 지구 존재와 불존재에 대해서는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우리 인간을 통해서 역사하신 곳이 바로 이 땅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걸 꼭 믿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되니 예수님이 오실 것 같나 안 오실 것 같나 사람들은 아주 미래를 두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과 무당, 점쟁이들이 아주 장사가 잘 됩니다. 1년에 뭐 한 5조에서 6조 가까이 그들인데 들어가는 꼴입니다. 이들은 문제를 해결하려면 조그마한 것은 야, 니 부적 붙여라. 이거 써가지고 가라. 라고 좀 큰 문제가 생기면 이제 굿해 이럽니다. 바로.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해결 안 됩니다. 왜? 그 위에다가 귀신이 들어오니까 더 큰 문제가 발생해버렸어요. 이것이 귀신의 통종인지를 그들은 모르더라. 안 그렇습니까? 귀신 섬기는 자를 찾아가서 사주팔자 운명을 맡기면 우리도 그러겠죠. 그게 세상 사람들입니다. 영향을 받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 영향에서 벗어난 사람입니다.
아멘.
앞으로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 몸이 좀 아프고 정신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견뎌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쪼르르 그 무당집을 찾아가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잡혀버립니다.
아멘. 아멘.
세상 사람들은 이걸 모르기 때문에 어째서 이 힘든 일이 온가 하고 걱정하고 있죠.
원인을 알고 누굴 만나야 되는지만 알면은 그 문제에서 해방되겠죠.
아멘.
바로 그겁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부르시는 자에게는, 자녀된 자에게는 이런 문제에서 해방돼야 됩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이 소망하는 것이고 소원입니다. 왜 너희들이 사주팔자의 문제에 잡혀서 응답 못 받으니까 얘들 그 귀신 들린 자들을 찾아가느냐? 응? 왜 철학가를 찾아가느냐? 그렇게 아마 걱정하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미래를 봐야 합니다.
아멘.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앞당겨서 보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고 재림신앙에 문제가 생긴다면 그리스도를 맞이하겠습니까? 그리고 이 땅에 늑대들 같은 강도들만 덕실덕실하면 또 예수님이 오겠습니까? 그러면 시간이 자꾸 신랑은 우리를 기다릴 때 지구가 늙을 때까지 우리 바탕이 정말 재림주를 맞이할 수 있는 마음가짐 되어 있어야만 그런 사람들이 이 지구촌에 더 많아야 돼.
아멘.
그래야 예수님이 온단 말이야 다시.
아멘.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들은 꼭 최고의 아름다운 신부로, 심성이 착한 신부로 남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교회에 오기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왜 그러냐 하면 믿음의 확신도 없을 뿐만 아니라 또 예배에 집중이 안 됩니다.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인도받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됩니다. 앉아서 오셔서 찬송 부르고 말씀 듣고 하는 것도 은혜입니다.
아멘.
만약에 여기에 관심까지 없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죠. 이것을 제가 완전히 정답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할 문제고 여러분들의 은혜 부분입니다. 구원받은 자에게는 미래의 축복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세가 아니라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재림은 다시 온다는 뜻이죠. 우리는 행복한 전도자들. 예수 믿으세요 하죠. 예수 믿어야 생각과 마음이 편합니다. 정신도 맑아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죠. 그게 바로 전도자예요. 그 사람들이 받아주든 안 받아주든 우리는 전도만 주면 됩니다.
아멘.
왜 그런 말을 하냐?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답을 가지고 있죠.
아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답의 축복을 우리는 먼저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앞으로 사도행전 1장 1절 정답을 가진 자는 답을 누려야 합니다. 예수님은 선지자, 제사장, 왕이십니다. 이를 지식으로 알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 보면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만 예수님 오시니까 천국 복음을 전하고 치유도 하고 했죠. 근데 지금은 누가 가르치느냐? 누가 가르쳐주냐? 또 가르쳐준다 해서 이 목사가 오늘 아무개를 가르쳐준다 해서 그 사람이 받아주면 되는데 안 받아주면 그게 끝이고. 그럼 이 땅에 선생이 없다. 참으로 온전한 선생이 없다. 그래 나는 직분이 목사지만 내 마음속으로 하나님도 고백하면 뭐라고 고백하는지 압니까? 정말 참된 선생이 되겠다. 올바른 선생이 되겠다고 나는 고백합니다. 가르치기를 엉터리로 안 가르치고 제대로 가르치겠다. 그런 선생이 이 땅에 많으면 많을수록, 그런 선생이 있는 목사가 많으면 많을수록 세계복음화는 앞당겨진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선지자 하나님 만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사장이십니다. 나의 저주와 죄 가운데서 완전히 해방시킨 분이십니다.
아멘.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복음을 우리는 이것을 누려야 된다 사실. 사도행전 1장 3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기다려야 한다. 답을 가진 자는 기다려야 한다.
아멘.
기다리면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은 하나님의 응답과 증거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심으로 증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증인이 못해줬다고 지금 증인이 되었다. 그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의 한입니다. 내 아들을 보냈는데 십자가 달렸는데 저쪽에서는 아우성을 치면서 강도는 풀어주고 예수님 죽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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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죠. 근데 열두 제자는 다 어디 갔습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죽습니다. 예? 그러나 세상의 재판에도 변호사가 있고 증인이 있는데 예수님 옆에서는 증인 되지도 한 명도 없는 억울한 재판을 받고 돌아가시다. 그게 한입니다. 그게. 그래서 사도행전 그때 내 증인이 못 됐으니 지금부터 하라.
아멘.
이 사도행전 1장 8절이 대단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한이 담긴 말씀입니다. 이게. 근데 우리는 지금도 그 심정을 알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면서 야, 12명을 내가 3년 6개월 동안 시큰 가르쳐놨더니만 내 증인이 세워줄 한 예수도 없는 거야. 다 도망가고 베드로 부인해버리고 한 자리 차지하려고 예수님이 진짜 왕 되면은 나는 국무총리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그다음에 친구들 기대감이 엄청 큰 기라. 그런데 십자가에 턱 달리니까 어떻게 되면 다 갔대. 그게 그때 그 시절만 아니라 지금 이 세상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님들은 좀 어떤 어려움 받고, 응? 내가 존경하는 어떤 목사님이 돌아가실 때에서 실망하지 말고 그분이 이런 분이었다고 증언해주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바로 증거해주고 그렇게 살아야 돼요. 나를 살리는 말씀의 축복. 집에 가보면 가화만사성이라는 가운들이 있습니다. 온 가족이 모여서 뭘 합니까? 제사지. 가화만사성. 그걸 복자로 바꾸면은 가복만사성이라는 표현입니다. 가정이 복음화되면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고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집에서 날마다 성전에서 축복이 오게 됩니다. 복음을 잘 누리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답을 잘 누리는 자는 힘이 나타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힘을 붙잡고 있고 그 언약을 붙잡고 있는 자에게는 나에게 힘이 옵니다.
아멘.
배짱도 생기고 대담해지고 자신감도 넘치고 말하는 것도 틀리고 막 억양도 틀려지고 다 틀려져. 응? 힘이 나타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힘이 없어 무기력하고 너무나 무거운 참된 복음을 잘 누리는데 그것을 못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힘이 없어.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에 피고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본인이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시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가 살아있을 때. 그런 뉘앙스가 성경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냐 지경의 수도입니다. 도시 중심의 전도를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도심에서 말씀을 전해야 그 도시가 갖고 있는 영향력이 있죠. 그것이 지방으로 퍼져나갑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의 수도인 서울이 살아나면 그 인근 지역 전라도 호남지방 전부 다 살아나겠죠.
아멘.
왜? 서울이 가장 파워 있는 서울입니다.
원래 족장 제일 우두머리 앞장선 선봉장을 딱 처치하고 나면 그 밑을 다 졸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 흩어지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소를 장악하지 못하면 다른 지역도 장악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데살로니가는 섬이다 보니까, 항구 도시다 보니까 우리나라 제주도와 같은 그런 무상의 도시고 타락의 도시가 됩니다. 데살로니가는 항구였습니다. 그곳에 살던 수천 명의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회당을 갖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10명만 모이면 회당을 만듭니다. 10명만 모이면. 그럼 엄청나게 많겠죠. 여러 일을 거쳐 디모데와 실라가 데살로니가에 남겨졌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주 모델적인 교회였습니다. 충성되고 올바르고 칭찬할 것이 많은 교회였습니다. 그럼 재림이란 뭘까요? 지금 우리가 바라는 이 시대는 완전히 그리스도인으로 회복 전환돼야 돼요. 재창조적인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지금 세상은 미쳐 돌아가고 있습니다. 썩어 문드러져 가고 있습니다. 아우성 치면서 내가 왜 아우성 치는 원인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미쳤다 병들었다 하면은 다른 어떤 목사님도 그래요. 왜 세상이 미쳤나라고. 그건 나는 목사니까 지금 미쳐가잖아요. 근데 그애들은 그 말을 이해를 못하더라. 왜 온전한 사람은 미쳤다 병들었다 하나. 생각과 마음이 골병되는 거예요. 그냥 일반 사람 같으면 세상에 미쳤다 소리 감히 못합니다. 근데 목사기 때문에 세상에 미쳤다, 병들었다 하고 얘기하는 겁니다. 휴거라는 것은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 몸이 홀연히 변하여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해 우리는 잘 알지 못해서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휴거되는지는 우리는 궁금합니다. 네? 하나님 하시기 때문에요. 그러나 어찌되었든 어떤 식으로든 이루어지는 것은 휴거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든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무 걱정할 것도 없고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답을 얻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왜 다시 오실까? 성부 하나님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하나님은요, 성자이신 하나님은 아들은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을 성취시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구원을 우리에게 삶에 적용시키는 일을 합니다. 성령으로 감화 감동시키시죠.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죠.
아멘.
그러니까 그 성취된 그리스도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에 적용시키기 위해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환난이 와도 성도는 승리한다는 것이 올바른 재림관입니다.
아멘.
복음 안에 있으면 그저 얻는 축복이 아닙니다. 복음 안에서도 그저 얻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에 집중하고 말씀도 듣고 하면서 정말 그리스도인이 됐을 적에 참다운 축복이 우리에게 온다.
아멘.
그게 아니면 마귀에게 장악 때문에 마귀가 잘 주는 저주 재앙이 우리에게 그 축복으로 돌아온다. 그래서 저주의 두루마리와 축복의 두루마리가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지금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 시대를 보니 프리메이슨이나 뉴에이지 같은 경우는 문화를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흑암 문화, 흑암 경제, 이 문화 경제가 엄청납니다. 돈 안 들고 컨텐츠 개발을 해서 엄청나게 벌어지는 것이 바로 문화 컨텐츠입니다. 우리가 핸드폰이나 TV나 영상 매체로 보면 뉴에이지가 전부 장악했어요. 창세기 1장과 3장 이것은 혼돈과 공허 속에 사람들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프리메이슨은 정치와 경제를 장악해서 사람들을 실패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무시무시한 전략을 그들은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대통령 하나 자기 편 만들어 보면 세워놓으면 전 세계가 술렁술렁하죠. 이럴 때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어요. 사회의 유명한 인사들은 거의 프리메이슨이나 거기에 가입된 사람, 특히 영국의 처칠이나 록펠러나 오바마나 등 이들은 10개의 불 지휘 마크를 전략으로 전 세계를 장악했어요. 시한부를 강조하는 것은 잘못된 재림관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긴 오시는데 시간을 제한한대요. 시간은 우리가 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신다 이렇게 정해놓은 것은 잘못된 재림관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지금 오셔서 괜찮고 지금 와도 괜찮습니다.
아멘.
10년 뒤에 와도 괜찮고 100년 뒤에 와도 괜찮아요.
아멘.
오시는 건 당연한데 왜 우리가 내일 온다, 모레 온다, 1년 후에 온다, 거기에 우리가 현혹돼서 모든 것을 삶을 포기하고 그쪽으로 가냐는 얘기예요. 이건 세상에 이런 바보 같은 어리석은 사람이 없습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 그런데 미혹되지 마십시오.
아멘.
아멘.
우리가 다른 것에 이런 말에 유혹돼서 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재림신앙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그리고 기쁨이고 행복입니다.
아멘.
재림주가 온다는데 기쁘지 그거 두렵습니까? 예? 신령이 온다는데. 그런데 그걸 자꾸 저 유대인들이나 한국에 있는 종교 기독교 지도자들이 자꾸 공포감을 심어. 지구가 박살나고 그런 어리석은 말 문자 신앙하다가 골병 드는 게 바로 우리가 골병. 시대가 바뀌면 잘못된 게 폐쇄되고 더 완성된 제도가 마련되고 더 기쁜 일이 생기고 행복이 생기는데 그런 기대감을 안 심고 자꾸 불안감을 심어주고 공포증을 심어주고 그게 누구나 종말론주의자.
아멘.
그 사람들 나중에 큰일 나요. 아무개 그 장로가 한 분도 그러다가 막 비참하게 죽어. 하나님 말씀이 아닌 다른 말씀을 증거하다가 하나님 자녀들을 불안하게 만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니, 놔두겠습니까? 그게 바로 저주의 두루마리가 이 성경을 바로 가르치지 않으면요, 하나님 말을 안 해서 그렇죠. 아이고, 전 나쁜 놈, 응? 내가 맡긴 양들을 전부 다 공포감이 심어서 시들시들하게 살이 삐죽삐죽 말라갖고 힘도 못 쓰게 만들어. 그게 되겠습니까? 진짜 하나님 말씀 전하는 자들은 제대로 전하세요. 그래야만이 하나님 맡긴 양들이 건강하게 살이 부들부들해서 힘도 있고 막 누가 봐도 막 한 방 주면 그냥 넘어지고 막 그 정도 돼야 돼.
아멘.
성경에 7천여 개의 언약이 있는데 9,999개는 완전히 성취됐습니다. 근데 한 가지만요, 재림주가 온다는 그것만 하나 성취 안 되고 나머지는 다 성취됐다는 사실.
아멘.
그러면은 확실하죠. 언제 오느냐가 문제지 한 가지 언약은 성취가 된다는 건 분명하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이러한 확률로 봐도 꼭 재림은 이루어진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언약과 말씀을 지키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때때로 응답이 없더라도 해답을 갖고 있으니까 인내하며 참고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시대마다 잘못된 종말론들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윌리엄 밀러라는 사람은 안식교회 교회가 재림의 날짜를 정하여 시한부 종말론을 사람들에게 거짓으로 말했습니다. 또 한국에는 다미선교회가 있었습니다. 92년도 12월 28일에 주님이 오신다고 피켓을 들고 난리를 쳐버렸습니다. 이게 다 없어진 것이죠.
같이 합동 자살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재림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반드시 성취는 됩니다. 어떤 식으로 되는 것은 상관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성취시키느냐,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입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정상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을 가지고 오늘을 누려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러한 것은 올바른 성경적 말씀의 확신을 갖고서 누려야 할 것입니다.
아멘.
나의 사명을 감당하는 기도를 계속해야 됩니다.
아멘.
말씀도 잘 듣고 해야 되지만 찬양도 신명나게 정말 어깨춤을 더 추면서까지 정말 다윗이 바지가 벗어진 줄 모르고 찬양할 정도까지 우리는 그런 경지에 올라가야 됩니다.
아멘.
부끄러워할 필요 아무도 없습니다. 음치라도 괜찮습니다. 저도 음치였어요. 음치인데 지금 찬양 해고 부르죠. 가수는 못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틀려도 괜찮으니까 마음껏 찬양하시고 그 시간을 지켜주시고 말씀에 또 전하면 집중해 주시고 그래야만이 내가 이익을 보는 게 아니라 바로 앞에 계신 여러분들이 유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이 유익한 것이지 내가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 사명자, 중직자, 평신도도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발견해야 됩니다. 나의 사명은 무엇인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구원의 축복을 주셨고 재림할 것입니다. 마라나타 오 주여 오시옵소서. 예수님은 이미 내 마음에 와 계십니다.
아멘.
그러니 놓치지 마시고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성령 충만하십시오.
아멘.
늘 놓치지 마시고 계속 나와 함께 하기를 여러분들이 그걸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실은 다른 개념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나는 모든 예배에 집중하라. 기도에 집중하라. 그러면 은혜가 되면서 상처가 치유되고, 그러면 인상 쫙 짜버렸던 것이 쫙 펴지겠죠?
아멘. 아멘.
예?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기쁘겠죠?
아멘.
기쁘면 끝난 거예요.
아멘.
마귀가 그걸 못 받도록 방해하고 막 상처 투성이가 돼갖고 서로 찢고 뽑고 싸우게 만들고 뒤집어지게 만들고 그런 것도 많이 보이죠? 예?
아멘.
뭐 재직회 하자 뭐 이러면 치고받고 싸우고 돈을 어디 썼나 해서 막 그러죠? 예? 장로 하나 잘못 쓰면 그 교회가 망해요.
그때는 참 복음을 가지고 정말 복음이 아닌 것을 다 포기하고 이해가 되고 잘못되면 아, 뭐 때문에 잘못됐구나, 아, 저 사람 복음이 좀 부족하구나 하면서 이해가 되어야 그 경지까지 올라옵니다. 그것이 이해 안 되면 아직까지 치유가 안 됐다는 얘기죠. 문득 성경이 팍 나오고 하면은 우리가 예배 들으러 와서 그냥 왔다 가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그 말씀 중에서 하나가 적용이 돼서 삶에 정말 승리를 가져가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말씀 듣고 나가서 실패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도 원치 않는 일이죠. 내 자녀들이 어디 가서 얻어 터지고 실패하고 망하고 사기당하고 하면 아버지가 보기 좋겠습니까? 이때는 우리는 참 복음을 가진 자는 어디 가서도 당할 것도 없고 무시당할 것도 없고 우리는 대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올바른 재림신앙을 가지시고 이제는 하나님께 기쁨을 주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